자, 얘들아 반갑다. 자, 쭉쭉 밀려 들어와봐. 쭉쭉 들어와. 그렇지. 자, 오늘은 요 가지급금, 가수금 얘기를 잠깐 해볼 거야. 요거는 뭐냐면은 일단 가라는 거는 뭔가 약간 가짜야, 가짜. 그치? 페이크야. 임시적인 성격이야. 요 가라는 거는. 그리고 가면이라던가, 가짜 얼굴, 그치? 또 뭐 있니? 그냥 가짜, 뭐 이런 거야, 그치? 이 가야. 가지급, 뭔가 지급했다. 수금 받았다는 건데, 요거 누구 입장이냐? 회사 입장에서. 회사 입장에서 지급했다는 거야. 회사 입장에서 돈이 이거는 빠져 나가는 개념이지, 가지급금은. 가수금은 돈이 들어오는 개념이야. 회사에서 돈이 빠져나간다? 일단 뭔지 모르는데 빠져나갔어. 뭔지 모르는데 돈이 흘러 들어왔어. 가수금, 요런 거거든. 요게 원인을 몰라. 원인을 몰라. 명확하지가 않아. 요럴 때 쓰는 계정이야. 즉, 가지급금, 가수금은 임시계정이다. 최종 결산할 때 요거는 없애야 돼. 그래서 근데 기중에 잠깐 잠깐 쓰는 거야. 예를 들면 요런 거지. 갑자기 사장님이 어이 뭐 김 과장 잠깐 돈 좀 줘봐. 아, 왜요? 아, 급하게 쓸 데 있어. 빨리 줘봐. 일단 줘야 되겠지? 사장님한테 돈을 딱 줬어. 뭐 1,000을 줬어. 1,000을. 1,000만 원을 줬다. 근데 사장님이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회계 처리는 해야 되지. 왜냐? 현금이 빠져나갔잖아. 현금이 빠져나가는 건 뭐야? 자산이 줄는 거지. 자산이 줄니까 이거는 회계적 이벤트야. 회계상 거래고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해? 일단 대변에 현금 1,000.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뭔가 1,000을 써야 되잖아. 그치? 근데 뭔지 모르겠지? 이때 뭐 써? 이때 가지급금 쓰는 거야. 일단은 줬다. 회사가 줬다. 이렇게 놔둬. 근데 사장님이 이걸 가지고 나중에 뭐 한 하루 이틀 뒤에 사장님이 그거 어떻게 했냐 했더니, 아, 나 그거 거래처하고 술 한잔 했어. 접대비로 좀 썼어. 그래. 그래? 그러면은 접대비 비용을 딱 계산하면서 요 가지급금을 반대로 죽여주겠지. 그럼 없어지잖아. 이렇게 딱 정리가 되지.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정리할 때 쓰는 거야. 가지급금은 임시계정이다. 임시계정이다.
가수금 비슷해. 회사가 뭐 돈이 좀 딸려. 돈이 좀 딸려. 사장님이 뭔가 뭐 대금 결제하는데 돈이 없어. 돈을 먼저 딱 줬어. 그럼 회사한테 돈을 딱 꽂아줘. 사장님이 회사에 돈이 없으니까 내 돈을 일단 집어넣겠다. 이런 경우 많이 있거든. 회사가 어려울 때. 그 회사는 일단 현금 받는 거지. 현금 100이 딱 들어와. 요거 일단 가수금 딱 잡아놔. 그 다음에 순간 뭐 그 다음날 자금이 돌아가지고 다시 사장님한테 돌려드리는 거지. 그 현금 나가면서 이 가수금을 없애버리는 거야. 그럼 거래가 없던 것처럼 정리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는 임시계정이다. 요게 간혹 가다가 문제 가끔 나오더라고, 이게. 기출문제 보니까. 요런 건데, 근데 예를 들어 이게 뭐 연도 중간에 이렇게 해소가 되면 상관이 없는데 연말까지 갔는데 해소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안 되는 경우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사장님이 가져갔어. 그래서 일단 가짜로 지급했다라고 딱 정리했는데 사장님이 깜깜무소식이야. 뭐 돈을 주지도 않고 어디다 썼다는 말도 없고 그냥 갔어. 그러면은 12월 30일에 결산할 때는 요게 남아있으면 안 돼. 얘를 무조건 없애야 되거든. 왜냐? 얘는 일반적인 인정되는 계정 과목이 아니고 임시 계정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죽여줘야 돼. 반대로. 죽여줬어, 이렇게. 그럼 요게 뭘 써야 되니? 회사가 사장님한테 돈을 빌려줬더라고 보는 거지. 빌려줬다. 대여금. 사장님이 금방 갚을 거야 라는 가정을 깔고 단기 대여금 딱 쓰는 거야. 그럼 없어지면서 요렇게 남겠지? 요 얘기는 뭐야? 회사가 사장님한테 돈을 빌려줬구나. 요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치? 그 가지급금을 보통 연말에 남아있으면 단기 대여금 내지는 주임종 단기 대여금 이렇게 써요. 이게 주임종이 뭐냐? 주주, 임원, 종업원의 줄임말이야. 요렇게 쓰기도 해. 오케이. 그럼 가수금도 그런 게 나올 수가 있어. 그치? 가수금. 사장님이 회사 한번 살려보겠다고 돈을 딱 넣었어. 처음에. 그래서 회사가 그러면 현금 1000. 그 다음에 일단은 가수금으로 잡았어. 돈이 들어왔으니까. 가수금 딱 잡았어. 그런데 연말 가서도 회사가 돈을 못 돌려드렸어, 사장님한테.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가수금을 일단은 죽여줘야 돼. 왜냐? 얘 임시계정이니까 남아있으면 안 돼. 가수금 1000 빼주면서 여기는 뭐야?
회사가 사장님한테 돈을 빌린 거다, 이거는. 그래서 차입금으로 잡아, 차입금. 나중에 갚아야 되겠지. 뭐 단기 차입금 내지는 주임종 단기 차입금, 주주 임원 종업원한테 빌렸다, 회사가. 그러면은 돈 받은 거는 그냥 돈 빌린 이러한 부채로 남겠지, 그치? 요렇게 정리하는 거야, 요렇게. 뭐 갑자기 뭣도 모르고 회사 통장으로 현금이 딱 들어왔어. 100. 뭔지 모르겠어. 일단 가수금 잡아놓는 거야. 아, 봤더니 예전에 외상으로 우리 빵 팔았는데 그거 회수된 거구나. 그럼 가수금 없애면서 매출 채권. 이건 무슨 얘기니? 그 전에 매출 채권이 있었어. 빵을 외상으로 팔아서 돈을 받을 권리가 있었는데 돈이 들어왔는데 그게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아, 그 매출 채권에 대한 돈이구나. 이걸 빼줘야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요거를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다시 차례대로 정리하면은 회사가 빵을 팔았다. 처음에 매출 100, 외상으로 팔았어. 매출 채권 100. 근데 깜빡 잊고 있다가 거래처가 뭔가 현금을 딱 싸줬어, 100을. 근데 담당자가 이게 뭐지? 그러고 몰라서 그냥 가수금 달아놨어. 일단 돈 받았으니까. 가수금은 부채야. 가지급금은 자산이야. 회사가 돈 받았어. 몰라. 알고 봤더니 아, 이거구나. 그러면 가수금을 없애면서 매출 채권 얘를 줄이는 게 맞지, 그럼. 그럼 요거 이렇게 없애지고 요렇게 남잖아. 그치? 요런 거다. 아무튼 가지급금과 가수금은 임시계정이고 임시로 일단 돈이 나갔을 때는 가지급금, 돈이 들어왔을 때는 가수금 잡아놨다가 나중에 원인이 밝혀지면 다시 돌려놓는 그러한 계정이다. 요 정도 이해하면 좋아. 오케이? 자, 그래. 고생했다. 마무리하자. 끝.